얼굴 좀 보면 안 될까 우리? <laughs> 아, 너무 감사드려요. 아, 기분 어때? 좋아요. 정말 좋아? 네. 정말 좋아? 네. 이 느낌. 이게 바로 놓쳤던 거잖아. <laughs> 어땠어요? 그동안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긴 크루즈 여행을 끝내고 어, 지금 우리 그냥 잠시 하선하는 느낌이에요. 우리 또 뭐, 만나야겠죠? 그쵸? 네. 아, 전 여러분들한테 너무나 많은 사랑과 격려를 받았어요. 어, 제가 삼 개월 사이에 정말 훌쩍 그 성장한 느낌이고 이렇게 늙었지만 이렇게 늙어도 성장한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어, 여러분들도 많이 위로와 격려를 받으셔서 어, 저도 너무 감동을 받고 우리 모두 항상 매 해마다 어, 여러분들 보는 그런 재미로 저 삼 개월 동안 살았습니다. 아, 음. <laughs> 뭐 여러분들 앞으로 그냥 잘 사시고요. <laughs> 또 여러분들도 또 훌쩍 크셔서 또 남들 격려해주는 그런 분들 되시고요. 우리 또 우리 잠시 동안 헤어졌다가 또 만나요. 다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린 역할의 최유하입니다. 음, 어, 그 모든 공연이 다 너무 특별하고 <laughs> 너무 좋은데, 음, 일단 오늘 오펀스 마지막 날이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진짜 진심으로 정말 저한테 많이 특별했던 공연이었어요. 어, 삼 개월 동안 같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러 와주셨던 많은 분들, 정말 언제나 그 힘 다 받고 그 에너지 받고 매회 행복해 하면서 연기했습니다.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웬 주책인가 싶으시겠죠? <laughs> 너무 죄송한데 막공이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. 진짜 오펀스 사랑해 주셨던 많은 분들, 진짜 오늘도 이렇게 채워주신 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하나의 공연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세 명한테는 정말 큰 숙제였고 잘하고 싶었고 잘 끝내고 싶었던 일이었는데 그걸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어요. 그래서 매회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로. 그래서 언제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 근래 막공 때 이렇게 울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 필립 역할의 최수진입니다. 어, 정말 <laughs> 쉽지 않은 작품이었고 쉽지 않은 캐릭터였고 어, 어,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아무튼 음, 제가 무대에서 쫙 켜지는 정물을 바라볼 때 음, 객석에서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, 눈이 멀 것처럼 눈부셔요. 근데 음, 이 극을 보고 가시는 분들의 어, 삶이 그렇게 눈부시게 빛났으면 좋겠어요. 항상 그 마음 가지고 제가 정말 그 사명감으로 이 공연에 임했던 것 같고 음, 정말 부족한 제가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전하, 전하는 이 책임감이 매번 느껴질 때마다 아, 진짜 허투루 하면 안 되겠다. 항상 그렇게 생각했었어요. 음, 정말 무서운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 제가 또 연극, 연극 무대에서 정말 이렇게 호되게 당해서 <laughs> 너무 호된 경험이어서 어, 앞으로 또 음, 연극을 또 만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저에게 배우 인생에 있어서 진짜 잊지 못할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했고 어, 이 기억 오래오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 <laughs>
여러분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
좋아? 네. 정말 좋아? 네. 힘이 나지? 네. 희망이 막 샘솟지? 이게 네가 놓쳤던 거야. 이 느낌! 한 번 더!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아, 여러분들 어제 저는 이제 막공 끝났고 우리 오늘 낮에 우리 김래아 해롤드를 비롯한 우리 저 팀 끝났는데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다시 나왔습니다. 여러분 반갑죠? 네. 어, 우리 오늘 막공한 총 막공한 팀들 이제 인사도 하고 했으니까 저희들은 그냥 제가 어, 대표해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드리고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뭐 우리 배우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얘기합니다. 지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만나는 동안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공연이었다고. 어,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은 저희들한테 격려와 뭐 따뜻한 위로를 받아갔지만 저희들은 또 <laughs> 여러분들이 받는 그 위로, 어, 그, 그 어떤 격려를 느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저희들은 배우로서 굉장한 성취감을 느끼면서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이 작품을 쭉 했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아, 막공이니까 그냥 우리 삼 개월 동안 공연하면 우리 연출은 이제 가끔 와서 보지만 아, 그래도 이 작품 어, 연출했던 우리 김태형 연출 어, 아시죠? 여러분? 자, 아마 안 나왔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지만 자, 이 작품 연출은 김태형입니다. 김태형? 아, 자, 준비되는 대로 나오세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 작품 삼 개월 동안 진행되는데 어, 이 공연장에 늘 삼 개월 동안 하루도 우리 트리플 배우들은 뭐 공연 안 하는 날도 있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어, 이 공연 끝나는 날까지 함께했던 어, 우리 분장했던 주희, 어, 그 다음에 조명 오퍼레이터 했던 재현이, 어, 음향 오퍼레이터 다니, 어, 우리 저 무대 감독 우기, 응? 또 요한이, 아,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 일어나서 같이 인사 못 드리더라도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자, 정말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 다 어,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다시 만나는 날까지 정말 여러분들 그리울 겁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우리 같이 인사하죠. 다 서서. 음.
And I'd be willing to die. Robert, Robert, Robert.